오, 나, 어우, 나이스, 나이스. 어, 미쳤네.
깔끔.
나이스 하나.
잠깐! 영상을 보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고 계시는 채널은 PUBGMOBILE 파트너 앙승문티비를 시청하시고 계십니다. 구독 앙승문 띠! 육 년 동안 이 고생을 했다고. 아, 왜? 아이, 봐봐. 명절 연휴에, 연휴엔 택배가 오래 걸리거든요? 그래서 내려가서 입을 옷을 한 명절 일주일 전에 미리 보내.
아, 속초님 오랜만에 보네. 속초님.
그 다음에 그냥 집에 몸만 달랑 가면 되죠.
맞아요.
<laughs>
가을에 먹었어요.
Enemies ahead! Enemies ahead!
뭐야, 승문님 어디야?
창고에, 창, 그 통로에 다 딸피. 애들 다 쳐놨어요.
달리는 중.
프로 쪽에 보드 하나 들어갔어.
사격장 짤인가요? 아닌데, 사격장 짤 아닌데?
개 많아 여기 와.
수로 수로.
그리고
Enemies ahead!
이케 쪽에.
일 킬 쪽에도 있고 이 킬 두 명 있고.
비모
여기 끝.
컷.
있다, 위에 있다, 여기 일 킬,
Enemies ahead!
나이스.
일 킬 그대로. 엎드렸다. 또 와요? 승문님 여기 와요?
Enemies ahead!
여기 와요? 여기 와요?
프로 하나 기절.
살리고 있나요?
네, 제가 살릴게요.
까라!
나이스.
음.
하나 컷.
아, 이 새끼 나무도 있네?
나무 두 짤. 이 창 하나 컷.
끝났어요. 떨어졌어요.
Nice, nice, nice!
나이스, 와컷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Wow.
이쪽, 이쪽 뒤쪽에.
Enemies ahead!
길 건너, 길 건너.
승문님한테 안 되지, 안 되지.
여기 하나 다운이에요.
Enemies ahead!
네네. 이 안에 사운드 들렸는데, 우리 쪽에? 누구지? 잘못 들은 것 같아.
아니 있어요. 창민님 우리 앞에 있어요 하나.
나무에 있어요.
음, 네.
오!
돌 뒤.
Enemies ahead!
끝?
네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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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어, 저 있는데?
사람 있다고요?
Enemies ahead!
네.
아, 확인. 보인다.
제 물, 예, 예.
해변가 그- 들어왔어, 들어왔어.
Enemies ahead!
네.
따개비 달려야겠다, 이거.
도둑 잡아라.
절 컷.
나이스.
얘는 아닌데? 얘 다른 애인데?
얘 아니에요. 얘 아니에요. 아, 얘 아닌데 북캠 들어오네. 어디 갔지? 하나 들어왔네.
어, 여기 있다. 이야! 얘도 아닌데?
나이스.
아, 너 능선에, 능선에 기절. 얘 올라간다.
뚝배기 안 돼.
여기요, 여기.
Enemies ahead.
한 마리 살리고 있다는 건데. 오, 어, 길리, 여기, 여기. 승문 길리.
Enemies ahead.
어, 제 옆에.
그루스비티님 후원 천개 안 고맙.
하나 더, 하나 더.
아이고.
길리, 길리, 길리. 어우.
아이고. 아.
아이고.
까르!
아, 세 명, 세 명.
와, 저기 뛰어온다.
Enemies ahead.
여기 세 명, 여기, 여기 세 명.
무인도에서, 무인도에서 뛰어온다.
우리 여기 세 명, 세 명.
맞지, 맞지? 야, 또, 또,
아, 쟤네 걸리지 말았어야 되는데. 이거 자기장 많이 아플 텐데.
풀 도핑하고 네, 나오네.
어, 들어왔어요, 들어왔어요, 들어왔어요. 와, 아!
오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
들어왔어요, 여기 들어왔어요?
Enemies ahead.
들어왔어요?
두 명, 두 명, 두 명.
아, 이거 누르면 안 됐는데, 못 살리는데.
아,
Enemies ahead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 누워있어, 하나. 나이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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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사스님 저 살려.
이거 빨리 살릴 수 있어요. 빨리 살릴 수 있어요.
예, 오케이.
아, 이거 살았네, 와.
와, 자기장 그래도 늦어서, 느려서 다행이네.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.
Enemies ahead.
나무 뒤, 나무 뒤.
나이스, 나이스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여기 팔기 쪽에 발사운드 나요.
돌아서 올라올 것 같은데.
여기 발사운드 나요.
Enemies ahead.
네.
오케이.
아, 여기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구나. 올라온 애도 있고, 올라오고 있는 애도 있고요.
Enemies ahead.
와우.
나,
이게 안 돼.
여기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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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나무 뒤 조심.
네.
좌측, 좌측.
오, 나, 어우, 나이스, 나이스. 어, 미쳤네.
깔끔.
하나.
나이스.
하... 너무 요새 치킨 먹기가 쉽네. So easy.
헛소리.
사십 킬 넘었네. 뭐 팀합kill 사십 킬 넘은 것 같은데? 이십이, 삼십오, 사십삼 킬. 실화냐? 사십삼 킬?